안녕하세요. 맑은샘 주식회사입니다. 현재 맑은샘 주식회사만의 기술을 활용한 물의 재이용 수처리 장치에 대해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맑은샘만의 미생물과 촉매 전기분해를 이용해 공공용 시설 등 공중화장실, 공공청사의 정화조 오수처리 시설 체류형 쉼터 등 오수 하수의 방류수를 재이용하거나 세척 살수 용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오수가 투입되고 미생물 반응조를 지나 촉매 전기분해 반응조를 지나면 재이용이 가능해집니다. 맑은샘에서는 방류수 재이용 상태를 스마트 시스템 연계를 통해 운영 상태 감시 및 케어가 가능합니다. 물을 재이용하게 되면 화면의 자료처럼 경제적, 환경적, 사회적 측면에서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법 개정으로 인해 수도요금 또는 하수도 사용료를 경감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위 사진처럼 세종시의 앞선 내용을 이용한 물 재이용 하수가 시법 운영 중에 있습니다. 개인 하수 농어촌법이 바뀌어 20ppm에서 5ppm으로 유지해야 하는 상태이고 맑은샘에서는 가능해 시행 중에 있습니다. 세종시뿐만 아니라 앞으로 대부도, 양평, 학교 쉼터 등 다양하게 활용 예정이며 가능합니다. 맑은샘 주식회사는 새로운 공법 도입으로 체류형 쉼터, 민박, 신축건물 펜션, 인허가, 준공 허가 사용 승인 개인하수 설계 시공, 설비공사 지역관계없이 다 해드립니다. 수세식 화장실 설비공사 사용허가 궁금하신 거 다 알려드립니다. 문의주세요.